나는 망했어 해서 금전적으로 실패수가 들어올 수 있는 게 올해거든요. 근데 올해 돈 조금 잃은 거를 억울해하지 말고 잘 버티시면 이것이 어떤 일이 되냐면 내년에 대운으로 치고 갑니다. 배가 하나 나한테 와서 내가 그 망망대해를 배를 타고 살살 갈 수 있는. 안녕하세요. 천안에 있는 천궁깨비신당 보화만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선생님, 제가 듣기로는 원숭이띠 분들 좀 싫어한다고 들었어요.
네. 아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 아, 잘, 잘못 들었나요?
<laughs> 아니에요. 그냥 성격들이 잘나서 잘나서 그런 거죠.
<laughs> 운세도 좋고 제도도 좋은 게 원숭이띠잖아요.
네. 네네.
돈 많이 버신 분도 많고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을사년 하반기 원숭이띠 운세를 알아보려고 해요.
네.
선생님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네. 촬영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<laughs> 정말 즉문즉답을 제가 해드리잖아요. 요새는 이제 거의 개인 상담을 안 하고 아는 분들만 제가 지금 이제 할 수 없이 굿을 해드리다가 지금 또 유튜브를 찍어서 이제 많은 분들, 저희 구독자분들이 생각지도 않게 뭐 큰 광고하는 것도 아닌데 많이 계시더라고요. 너무 감사드려서 <laughs> 제가 이천 명이 되면 하루 날 잡아서 댓글창에다가 공지를 올릴게요. 그러면 딱 심사해서 정말 정말 절실하신 분들은 방법도 알려드리고 좀 좋은 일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어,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자, 이제 서른네 살부터 또 마흔여섯 살의 경신생, 오십여덟의 무신생, 칠십 살의 병신생까지 네 번의 띠의 어떤 성향과 좀 조심해야 될 일, 좋아질 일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이제 하는데, 돌아가신 우리 엄마가 임신생이셨어요. 벌써 살아계셨으면 구십네 살이시죠. 근데 이제 지금 서른네 살 임신생들이 세상이 만만치 않구나라고 생각하는 그 나이가 됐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분들이 임신생들이요, 하늘의 옥황상제 분부를 받아서 내려오는 임신생이 있답니다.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서유기에 서왕모의 복숭아를 다 따먹어서 죄를 받았다잖아요. 근데 그것처럼 하늘의 벌을 받고 인간 세상 그 환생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게 원숭이띠예요. 그러다 보니까 예감 촉감이 남다릅니다. 무슨 얘기를 딱 들었어. 그러면 아, 저 사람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하고 손바닥 보듯이, 부처님 손바닥 하듯이 자기들의 어떤 그런 판단력이 무지하게 빨라요. 의외로 경쟁심이 굉장히 많은 게 이 원숭이에요. 나무에 매달려 있잖아요. 이 밑에 내려와서 살지 않는 이유가 경계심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거든요. 그리고 그 원숭이가 먹는 거 보면 맛있는 것만 먹잖아요. 과일 종류만 먹으려고 그러고. 그래서 고급스러운 거, 명품 이런 거에 대한 굉장한 집착을 가, 가지는 게 이 원숭이띠들의 특징이에요. 근데 이게 여자만 그래요. 남자는 그렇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제가 말씀드리는 이 임신생들의 남자나 여자나 공통 분모가 뭐냐면요, 부모님이 아주 부자여도 부모 덕을 못 느끼고 살고, 이건 왜 그러냐면 뭘 주는 거나 받아 먹는 거나 좀 아쉬워야 좋잖아요. 근데 안 아쉬워도 주니까 얼마나 나태해져요. 예를 들어서 그냥 하기 싫은데 어거지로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하거든요. 왜? 그 양반의 원숭이의 특징이 저 사람이 강하다, 저게 돈이 된다라는 어떤 그 금전적인 이, 이유가 특실이 굉장히 심해요. 근데 또 안 그런 분도 있겠죠. 근데 이제 이 특징이 뭐냐면 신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크세요. 원숭이들은 왜 전생에 내가 자기가 어, 하늘에서부터 선과를 따먹고 내려온 것도 있지만 뭔가 전생 죄가 있다라는 걸 무의식적으로 알아요. 내가 그걸 갚기 위한 어떤 방편을 찾으려고 종교에 기이하는, 절에도 아니 가고 교회 가면 목사님한테도 굉장히 매달리고, 어떻게 보면 내가 나 아닌 다른 존재에 대한 집착이 되게 클 수 있는 게 서른네 살 임신생들의 특징입니다. 근데 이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어요. 내가 아쉬워야 좋아하는데 안 아쉬운 걸 부모님이 계속 해줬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싸가지가 없어요. 우리가 네 가지가 없어진다 하잖아요. 근데 그것도 적당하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거만하게 없어져요. 그러면 이분들이 정작 아쉬운 일이 딱 닥치잖아요. 그럼 이어져요. 그래서 굉장히 조심 또 조심해야 되는 게, 내가 내 성격을 모나게 만들지 말고 둥실둥실하게 그럴 수도 있지. 김창옥 씨 뭐 그런 대화 내용이나 법륜 스님의 대화 내용이나 아무 문제 아닌 것도 이분들은 굉장히 거기에 꽂히면 정말 나는 이것 때문에 죽을 것 같은, 그러니까 편파적인 성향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고, 좋은 점도 있어요. 이분들이 아까도 말했듯이 신한테 의지를 해서 정말 인연 닿는 선생님이나 스님이나 목사님이나 만나잖아요. 그러면 백억 벌 거 이 사람들은 천억을 법니다. 그래서 신이 도움을 가장 빨리 줄 수 있는 것도 이분들이고, 원숭이들이 실은 진짜 신가물들이 많아요. 특히 서른네 살의 파동에 의해서 이제 막 올라치는 해예요. 이분들이 어 만약에 뭐 신의 길을 갔는데 정말 너무 억울한 일이 생길 수도 있고, 그 세상이 그렇잖아요. 다 좋은 사람만 있지는 않으니까. 근데 만약에 이런 길을 들어가신다고 치면 정말 천신이 나를 돌보는 그런 그 띠 중에 하나니까 나중에 궁금하시면 그는 물어보시면 되고 상담을 하시면 되고요. 왜냐면 이게 왜 그러냐면 서른다섯에 어 남자나 여자나 우리가 서른일곱 뭐 서른셋 숫자에서 막 뜨는 게 아니고 내년부터 이분들이 대운이에요. 서른세 살부터 파도가 넘실거리다가 이제 서른네 살에는 좀 쳤어요. 그러면 좀 빠져나가, 우리가 그렇잖아요. 바다는 썰, 이렇게 밀물이 들어오고 썰물로 빠져나가는데 작년은 밀물이에요. 그러면 서른세 살에 뭔가 될 것 같은, 그래서 집도 사고 싶고 막 둔감이 났는데 서른네 살은 좀 빠지거든요. 그러면 돈도 막 갑자기 누가 코인 했는데 쟤 벌었는데 나는 망했어, 주식도 쟤는 벌었는데 나는 망했어 해서 금전적으로 실패수가 들어올 수 있는 게 올해거든요. 근데 올해 돈 조금 잃은 거를 억울해하지 말고 잘 버티시면 이것이 어떤 일이 되냐면 내년에 대운으로 치고 갑니다. 배가 하나 나한테 와서 내가 그 망망대해를 배를 타고 살살 갈 수 있는 어떤 그 운의 파도에 내가 밀려서 그냥 이리 가고 저리 가고가 아니라 뗏목이 아닌 큰 배가 와서 크루즈는 아니더라도 내가 타고 여기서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. 근데 그게 대운처럼 어, 느껴지는 게 아니고 소운처럼 느껴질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대운과 소운을 놓으면 어, 소운을 더 중요시 여기라고 해요. 왜냐하면 막 소나기가 쏟아져서 드럼통에 막 그 물이 차이면 다 튕겨나가는데 비가 살살살 올 때는 그게 다 쌓이거든요. 이게 재물하고 똑같아요. 그래서 올해 임신생들은 올해보다 내년이 좋고, 올해는 조금은 내가 여러 가지 좀 상반된 어떻게 보면 상처가 생기더라도 참고 넘어가면 괜찮아지니 조금 마음만 다잡으면 괜찮겠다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마흔여섯 살 경신생들, 이분들이 정말로 초년에요. 어, 나가요가 많을 수 있어요. 나가요라는 거는 가출. 요때가 베이비붐 시대에서 부자로 가는 그 어떻게 보면 좀 살아가기가 편안해지는 시점이거든요. 근데 이 원숭이띠들이 초년에 열여섯, 열다섯부터예요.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한 살까지 칠 년이 다 좋은 양반들이 없이 조금 힘들게 넘어가요. 그 와중에 우리가 뭐 아니면 도라 그러죠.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정말 특출적인 일이 나타나고, 마흔여섯 살들 이분들이 좀 바닥을 길 때는 정말 유흥 쪽으로 많이 나가시는 분들이 많았을 수 있는 게 마흔여섯 살 경신이에요. 근데 왜 그러냐면 이 양반들이 끼가 엄청나게 많아요. 집에 있어도 막 가만히 있다가도 신이 오면 부르르 떨듯이 이 경신생들이 신기가, 원숭이띠 중에서 신기가 제일 많이 작용하는 게 마흔여섯 살 경신생들이. 또 그리고 무당도 많을 거예요. 돌다리도 두들기면서 선생님들을 찾는데, 아니면 혼자 길을 가서 신의 길을 들어가는 분들이나 스님으로 가시는 분이나 어떻게 보면 이 무당길을 가서 중반 정도에 서 있는 분들도 많을 수 있는 게 이 경신생들의 어떤 그런 성향인데, 다만 이분들이 아까도 자꾸 말씀드리는 게 원숭이를 싫어하는 건 아니고요. 거만할 필요가 없고 남한테 보여지는 거에 너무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되는데, 이 원숭이들이 굉장히 자기의 그 어떤 내가 때거리가 없어서 먹을 게 없어도요, 다른 집에서 나를 무시할까봐 빈설거지라도 해야 되는 성향이 들은 게 이 원숭이띠들이에요. 그럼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 빚내 갖고 모든 걸 다 처리하는 그런 어떻게 허무맹랑한 일이라 그러죠. 그러니까 빚이 빚을 지고 또 그래서 올해는 금전적인 어려움이 진짜 대대적으로 나타날 수 있으니 그냥 좀 조절해도 되는 이 마음의 그 스트레스 그런 거를 조금은 눌러야 된다. 그리고 친구 누구가 이렇게 됐다 하면 그거에 그냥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조금 자기가, 왜냐면 뭐 경신생들이 재물운이 없지 않거든요. 근데 장애 간다고, 남이 장애 간다고 내 나도 걸음지고 장애 가면 망신이잖아요. 그런 게 올해 들었어요. 그래서 조금은 그런 부분만 조절하시면 된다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오십여덟 살 어, 원숭이는 저번에 제가 알려드린 거를 참조하시면 되고, 다만 또 오십여덟 살에 한 가지 알려드려야 될 게 뭐냐면 이분들이 정말 자손 근심이 오래 들어요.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때쯤 되면 옛날에 손자도 보고 애들 결혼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이분들이 올해 을사년하고의 살이 이렇게 돋는 해입니다. 그러니까 그걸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 못 드렸는데, 그러니까 우리가 살귀라고 그래요. 올해 을사년에 이 살귀가 나한테 침범할 수 있는 게 육십한 살에 가, 이, 이 환갑이라 하잖아요. 근데 이게 환갑 수황이 내릴 수 있는 준비를 시작해요. 이때는 뭔 뜻이냐면 암 환자들이 증폭할 수 있어요. 오십여덟 살들이. 그때 오진을 하는 걸로 수술을 하면 이 양반들이 단명이 들어와요. 저번에는 이제 제가 이 얘기까지 못 드렸는데, 올해는 몸에 칼 댈 일, 살기가 작용을 하니 정말 어디 가서 이제 뭐 무당집 갔는데 살을 좀 풀어라 하면 돈 아끼지 마시고 푸시고 건강에 좀 신경을 쓰시면 올해는 어, 우환이 없어져 간다. 그것만 조금 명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칠십 살 병신생들, 우리 이제 할아버지들이 되고 있는데, 또 할아버지들하고 그러면요, 이 병신생 그 아저씨들이 되게 싫어해. <laughs> 근데 왜 그러냐면 어, 실질적으로 이분들이요 엄청난 고집쟁이들이거든요. 그리고 높은 고승님들도 많고요. 도에 아주 출중하신 분들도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칠십 살 이 병신생들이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좀 제가 자꾸 무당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, 이분들 나이대가 어, 옛날로 치면 때거리가 없을 때 태어나셨어요. 근데 그 때거리가 없으면서 절에 가신 분도 있고, 또 귀한 집 자손인데도 산에 가서 도 닦아서 무당이 되신 분들도, 남자분들이 특히 많아요, 여자분들보다. 그건 왜 그러냐면 이 병신생들의 어떤 특징이 여자는 집안을 지키고요. 원숭이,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원숭이는 가족 구성에 대한 굉장한 집착이 있는 게 여자들의 원숭이에요. 근데 남자 원숭이는요, 저 정글도 보면은 마누라 하나 삼아놓고 또 저 가서 바람 피다가 두드려 맞고 막 그러거든요. 근데 이 칠십 살 원숭이 이 병신생들이 가정 일구는 거에 대해서 극도로 어떻게 보면 불편해하고 힘들어하는 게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일어놓고 사회의 어떤 구성원이 돼서 큰소리치고 명예는 어마어마하게 오셨을지언정 말년이 조금 외롭고, 또 말년에 내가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될 일이 부동산 투기나 자손에 뭐 도움을 준다든지 뭐 관재구설 이런 게 병신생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올해까지는 해결이 좀 어려워요, 병신생들이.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올해 이제 다는 아니지만 무신년에 생에도 이렇게 엮였던 건데, 살기가 작용을 하는 거, 원숭이하고 살기가 작용을 하면 원숭이가 져요. 그러니까 올해는 조금 간청 시비수, 또 노인네들이 갑자기 땅 가지고 싸워가지고 재산권 가지고 막 싸움 날 수 있거든요. 요런 거 관재수를 극도로 조심하셔야 되니까 올해는 그냥 그래 내가 좀 덜 가지면 되지, 건강만 최고지 하고 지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